자, 갑자기 끊겨서 이상하게 됐습니다. 이건 3편입니다. 3편. E D L. 이건 저희 동생이 만든 작품이고요. 또 저희 동생이 만든 뚜껑입니다. 뚜껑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다 닫았다. 그럼 변신해 보겠습니다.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변신하겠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 딱 맞죠? 저 동생이 이렇게 딱 맞게 했습니다. 꾹 누르고 이걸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외계인이 됩니다. 그리고 이건 몸통인데 이걸 이렇게 딱 기다려 주십시오. 잠시만요. 만들고 있습니다. 최대한 빨리 만들고 있습니다. 이거 그냥 네가 찍어. 이거 초록색 형 만든 거 있잖아. 이거 찍어. 네가 손 안 나오게. 자, 지금 동그라미로 만들고 있으면 왜냐면 몸통이 필요하기 때문이죠. 박수.
이거 엄마가 찍어 그냥.
네가 알아. 아, 네가 찍으라고 빨리. 이거 카메라 맞게 찍어. 몸통이고요. 이렇게 찍으면 난 공룡게임 안 받아줄 거니까. 자, 제가 이거 끝나고 주라기 월드를 한번 해볼 것입니다.
아니야, 이거 좋아하는데.
모비땡으로 찍겠습니다. 아, 월드가 아니라 뭐였지? 주라기 월드는 그 이름입니다. 영화 이름.
이불도 안 깔고.
도민아, 알아서 숙제하고 엄마 금방 하겠더만 쉬운 거구만. 도민 자자. 엄마하고 치카로 가자.
주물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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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물럭.
라면 삶아줘?
피자가 됐습니다. 피자가 됐습니다. 자국이 나 있네요. 안녕히 계세요. 3편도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